언젠가 이 얘기를 할수 있을 날이 올줄 알고 굉장히 속으로 많이 되뇌이고 생각해보고 그랬는데 막상 또 카메라 앞에 서니까 떨립니다. <laughs> 한 사람이 살아가는 이야기다라고 생각해주시고 사실 여러분들 일상에서도 물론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언제든지 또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참고해서 끝까지 들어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소리> 안녕하세요. 주리에뜨입니다. 거의 2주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다들 잘 지내고 계셨죠? 오늘은 제가 제주에서 겪었던 일을 어, 그리고 또 현재 진행 중인 그 일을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어, 이미 제 삶에서 그게 차지하는 부분이 너무 커져서 더 이상 꾹꾹 눌러서 이제 숨기기에는 숨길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유튜버가 아니라 연예인이었다면, 리얼 라이프에 어떤 속내가 있든 좀 숨기고, 그냥 겉으로 주어진 역할만 가면을 쓰고 행할 수도 있었겠지만, 사실 저는 유튜버는 그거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어, 좀더 가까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과 소통하는 뭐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억지로 이렇게 포장해서 하는 일이 성격상 좀잘안 돼요. 솔직하게, 다이렉트하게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고 일단 팩트만 말씀드리면 제주도에서 재판을 진행 중입니다. 정확하게는 형사재판의 피해자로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아직 결판이 딱 나질 않았어요. 현재 진행 중인 사건이고, 어, 상당히 또 시일이 소요될 것으로 생각돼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세한 사정은 여러분들께 아직 설명드리기가 좀 어려운 점 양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피해자가 되었다는 사실은 올해 2020년 2월에 알았습니다. 근데 제가 피해자인 거를 뭐 어떻게 알았느냐. 전화 받고 알았어요. 사건을 진행하고 조사하다 보니 피해자가 되셨습니다. 이 사건이 지금 유죄가 될지 무죄가 될지는 아직 딱 결판이 나질 않았기 때문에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한 사건에 피해자로 연루된 것만 해도 어 인생에서 굉장히 큰 공부를 한것 같은 생각은 듭니다. 여기에서 일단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바는 제주도에 와서 이런 일을 겪기는 했으나. 어, 행여 또이 영상을 보시고, 제주도민에 대해서 또 나쁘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제가 말씀드리자면, 어느 지역에서나 사실 일어날 수 있는 문제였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도와주시는 분들도 사실은 다 제주 도민분들이시잖아요. 아이러니하게도 참 제주도에 와서 너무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고 또 제주도를 너무 좋아한다, 제주도의 아름다운 모습, 어뭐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얘기를 했는데 어, 그런 저에게 이런 일이 어쨌든 발생을 했고. <laughs> 어, 하지만 여전히 제주도는 아름답고요. 음, 제주도에 사는 것에 대해서 여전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정말 가능하다면 오래오래 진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은 여전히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제가 진짜 배운 게 사실 너무 많아요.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사실 학부에서 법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지금은 사라진 법학과로 졸업을 했는데요. 그때는 제가 어릴 때였고, 20대 초반이었으니까, 아 이게 뭔가 법이 공부를 하면서도 이렇게 딱 와닿지는 않았어요. 이게 실생활과 얼마나 밀접하게 연관돼 있지라는 것에 대해서 와닿지 않았는데, 이게 이런 일을 한번 겪고 나니까 우리가 법적으로 다툴 일들이 살다 보면은 꽤 많이 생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혼자 살 때는 뭐 공부만 할 때는 뭐 이렇게 사회 외적으로 접점이 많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사회에 나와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가정을 이루고 이사도 하고, 뭐, 타지와서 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하면서, 그때마다 우리가 계약을 하고, 뭐, 사람을 만나고, 어떤 관계를 맺고 이러다 보니, 법적으로 다투게 되는 이런 영역들이 확실히 좀 많아지고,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 어려운 가운데에 이리저리 바쁘게 좀 돌아다녔습니다. 뭐, 경찰서도 가고, 뭐, 어디 센터도 가고, 뭐, 여기저기 문의도 하고. 물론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일을 도와주셨지만, 그 가운데서 소가이를또 많이 했는데요. 이게 어떤 사건의 피해자로서 연루된다는 것은 진짜 직접 겪어본 사람만이 알수 있는 그 뭔가 이 초조하고 서러운 감정이 좀 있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세상은 나와 전혀 무관하게 잘 돌아가고 있는데 오늘 아무런 일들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괜히 마음이 막 시큰거리는 느낌. 이 결과를 기다리는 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아직 딱 뭔가 이렇게 답이 내려오지 않은 이 상황을 묵묵하게 기다리면서 아, 괜히 뭔가 억울하고 서럽고 답답하고 막 그런 어, 기운들이 막 스멀스멀 올라오는 것을 당사자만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 사건 안에 들어온 사람들은 이 짐을 짊어지고 가는데 이 사건 밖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 사건에 대해서 점점 잊어가죠. 그런 면에서 또참 외롭고, 어, 뭐, 좀, 고독한 생각이 들었고요. 이 사건을 진행하면서 저는 제가 피해자인 것을 안 뒤로 아주 적극적으로 지금 현재까지 대응을 해오고 있습니다. 뭐, 제발로 많이 여러 기관들을 찾아다니면서 자문을 구하기도 하고, 문의를 해보기도 하고, 뭐, 필요한 자료가 있으면 제가 직접적으로 필요한 자료를 어떻게 마련을 해서 제출을 하기도 하고, 피해자 진술서도 많이 썼고요. 이나 일을 진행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기관에 계시는 분들, 이 일을 처리하시는 분들, 담당하시는 분들은 제 사건 말고도 담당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뭐 워낙 다루는 사건들이 많다 보니까 어, 일일이 모든 사건에 뭐 에너지를 나의 일처럼 다 이렇게 에너지를 투여할 수가 없죠. 어, 그걸 제가 이해를 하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음, 제 입장에서 한번더 봐주셨으면, 혹은 이건 어떤가요? 저건 어떤가요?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 제가 직접적으로 적극적으로 전화를 하고 물어보고 뭐, 상담하고 그랬습니다. 이게 확실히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더 많은 정보들이 오고, 한번더 사건을 들춰보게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제 입장을 대변해주는 피해자의 변호사가 있습니다만, 변호사를 사실 구하려고도 적극적으로 혼자 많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라고 정보를 좀 드리자면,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어, 개인 변호사 사무실, 그리고 법무법인, 뭐, 이런 곳에 문을 두드려 봤더니, 초기 상담 비용이 30분에 5만원 혹은 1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어 물론 나중에 그 변호사에게 사건을 맡기게 되면 그 사건 전체 의뢰 비용에 초기 상담 비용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5만원, 10만원이 이제 제해지는 거죠. 그런데 이제 다른 지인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서울의 큰 로펌, 아주 유명한 변호사분께 초기 상담을 요청을 하면 30분에 40만원 하는 경우도 봤다고 해요. 상당히 비싼 금액이죠. 변호사를 선임을 하는 것도 상당히 우리 같은 입장에서는 좀 어렵다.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제가 심지어 법대를 나왔는데도 변호사를 구하는 게좀 아, 힘들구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좀 막막한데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최선을 다하다가 어디까지 갔느냐. 로스쿨 준비까지 갔습니다. <laughs> 아, 저 실제로 이번에 올해 7월 19일에 로스쿨 입학을 위한 법학 적성 시험 쳤습니다. <laughs> 로스쿨 진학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제 개인 SNS 인스타그램에 이미 몇번 공유를 했었어요. 저 지금 공부 중이고 이제 시험을 칠 겁니다라고. 근데 사실 거기에도 왜 제가 갑자기 로스쿨을 가기로 결정을 했냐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얘기를 안 했는데요. 어, 재판 때문이었습니다. 재판에 연루되고 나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로스쿨 가야겠다. 2월에 피해자인 걸 알았고 3월에 결심했습니다. 제가 실제로 법대를 졸업한 이후에 그 길을 가지 못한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당시 가정 형편이 그렇게 넉넉하지 못했고 공부를 뭐 안정적으로 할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바로 졸업 후에 이제 취직을 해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래도 학부를 다니는 동안에 전공 과목 참 열심히 공부를 했고 어, 그랬는데 그 길을 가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어, 아쉬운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laughs> 어, 이번에 이 사건 겪으면서 좀 후회했어요 처음으로 아 내가 어, 법에 대해서 조금 더잘 알았다면 내가 하물며 지금 변호사였다면 예를 들어서 이 사건을 내가 이렇게 진행하진 않았을 텐데 이 사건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진 않았을 텐데 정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이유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다음에 또 언젠가 이런 일을 겪게 될 수도 있으니, 그때는 이번에보다 더잘 대처해야겠다. 두 번째 이유는 피해자가 되고 보니 알겠어요. 다른 사람이 이런 일을 겪는다면 또 얼마나 속상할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힘든 사람들. 피해를 입은 억울한 사람들은 힘이 좀 되어줘야겠다라는 이 직업에 대한, 변호사라는 직업에 대한 이 정말 직업의식 이런 게 갑자기 확 생기는 거예요. 3월에 공부를 해서 일단 7월에 시험을 쳤습니다. 이 로스쿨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요. 로스쿨에 대해서는 여전히 찬반 의견이 팽팽하게 있는 걸로는 아는데, 제가 이제 공부를 하던 시절, 제가 대학교에서 학부로 법학과를 다니던 시절은 그 로스쿨이 생기고 사법고시가 폐지되는 그 과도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법고시 합격자는 점점 줄어들고 로스쿨이 생겨서 1기, 2기 뭐 이렇게 이제 계속 어, 진행되고 있고 그런 과도기에 제가 딱 공부를 했어요. 제 주변 이제 선배, 후배, 동기, 친구, 이 지인들 중에는 사법고시를 통과해서 실제로 법조계의 길로 나가신 분도 계시고 또 로스쿨 을 졸업을 해서 또 법조계의 길로 나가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현재는 어쨌든 사법고시가 완전히 폐지가 됐잖아요. 법조인이 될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로스쿨 제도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로스쿨 들어가는 게막 사법고시가 워낙 어려웠기 때문에 로스쿨 들어가는 건 상대적으로 왠지 좀 쉬워 보이는 것 같지만 만만치 않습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 시험을 <laughs> 좀못 쳐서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법학적성시험, 리트라는 시험을 먼저 치고 그 성적을 바탕으로 그 영어점수, 토익 같은 거 있죠? 그리고 자기소개서, 면접 뭐 이런 단계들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합격을 하게 되고 합격하면 3년의 교육과정을 거쳐서 변호사 시험을 졸업할 때 치게 되고요. 그 시험을 5번이라는 횟수 제한이 있는데 그 안에 합격을 해야 변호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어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이제 법학 적성 시험을 한번 쳐 봤고 아 분명히 학부 때 열심히 전공 수업을 들었는데 학점도 잘 나왔는데 아 나는 적성에 맞는 것 같은데 시험을 쳐 보니까 적성이 안 맞나? 뭐 <laughs> 하는 과정은 재밌었고요. 사실 그 어느 때보다 목표의식이 정말 뚜렷했기 때문에 아, 정말 꼭 가고 싶다. 공부가 재미있었던 거랑 성적이랑은 좀 별개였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시험 결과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음, 성적표가 이미 딱 나온 건 아니에요. 수능도 보통 이제 한달 뒤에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제 인터넷에 떠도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자료들 이런 걸 이제 추측을 해서 이제 정, 서, 성적을 매겨보면 아 예상보다는 그렇게 못 나온 느낌? 음, 이고 하필 올해가 난이도가 하필 올해가 난이도 최상. 역대급 난이도를 좀 찍었다고 합니다. 아, 이거는 제가 변명이 아니라 난이도 역대급이었던 거는 팩트예요, 팩트. 어, 그래서 예상보다는 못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아도 될것 같은, 뭐, 그 정도 수준. 그래서 이후에 이제 필요한 단계들을 계속 준비를 해나갈 거고요. 올해가 만약에 안 된다면, 어, 이제는 뭐, 한해한 해. 한 해. 게뭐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laughs> 늦게 시작한 공부 니까 그렇게 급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가 안되면 내년까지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보는 걸로 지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하다 보니 이런 제 일상 지금까지 이렇게 쭉 이어져와서 공부까지 하게 되는 제 일상을 이거를 딱 묻어두고 유튜브를 운영한다 이거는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제서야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게 됐고요. 앞으로는 또 이렇게 제주에 사는 주리에뜨의 모습을 또 많이 보여드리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계속 제주에서 열심히 살아갈 테니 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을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열심히 살아봅시다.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됐서